자,
왔다 왔다.
오우씨, 왔어 왔어.
무기가 느껴져? 도대체 뭘까?
자, 지금 새만금 방조제를 통해서 선유도로 가고
She said, it will never go away.
야, 여기도 고군산 대교를 넘어가고 있는데, 아이고 좋네요, 좋아.
I know there is nothing left to say. Can we try to hold on just for now, even if we don't know how to show them what we're all ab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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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네, 안녕하세요. 아, 코리안헌터 집학입니다. 팍팍! 자, 오늘은 아, 선유도 고군산 분, 고군산군도 어, 선유도 둘레길을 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아, 유람선도 떠있고, 자, 날씨도 좋고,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 지연이 유프로하고 함께 왔어요. 아, 오늘 낚시를 해보고 이쪽에 아, 조과가 얼마나 나올지 어, 낚시를 이제 원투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계란 두 개씩 넣었어. 계란.
Nope.
왔다 왔다. 도대체 뭘까?
야, 뭐야? 이 망둥어 새끼. 이 망둥어 새끼 이거 씨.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 지겹다 이거.
손맛은 어때?
지겨워. 지겨워 지겨워 이거. 일단.
오.
아이고, 여기 유람선 떠 있고, 여기 낚시하러 온 친구는 지금 벌써 라면 물 올리느라고. <laughs> 야, 좀 깨끗한 데 가서 하면 안 되겠니? 어? <laughs>
없어. 바람이 안 부는데.
어. 자, 이리 오세요. 일단 한 캔으로 나눠 먹자. 옆으로 라면 잘 끓였어. <laughs>
쌍불알이야. 두 개씩 넣었어.
아, 유프로가 여기 쌍불알을, 계란을 쌍불알을 만들어 놨네 여기. 아,
내 거야. 맛있게 먹어.
아. <laughs>
건배해야지.
음.
계란 먹어, 계란 먹어.
아, 역시 라면은 밖에서 먹는 라면이 최고죠.
와.
누루와.
아. 가자, 이제 다 했다, 낚시. 오늘로써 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이게 살았는데 여기 안에 지렁이, 아, 개지렁이를 먹고 있네, 이 새끼가. 야, 이거 사람들이 낚시하고 버리고 간 지렁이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빨리 가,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낚시하러 와가지고 사진만 찍어달라고 그래, 저 새끼 저거. 아, 나 저 새끼 저거. 연출을 해, 연출을 해달랍니다. 물방울로 해갖고.
호주.
아, 착한 일 또 했네. 착한 일 또 했어. <laughs>
하나 찍어주세요.
아니, 여기 입구에 찍어야지 벽을 보고 찍어야지. <laughs>
배, 배 보이게. 여기 옆방에 어디, 어디, 어디
이, 여기로 찍으셔야지. 여기로, 이쪽으로. 야, 재현아, 이쪽으로 찍어드려. 얼굴이 그래 보이지.
저쪽으로 찍어드릴까? 어, 어우, 틀리지?
뭘 틀려. 어? 잡은 것 같다?
우리가 틀리잖아.
혹시 뭐 잡은 것 같다? 야, 불가사리 새끼 아니야 이거? 아, 불가사리 새끼. 아씨. 어쩐지 씨. 아, 뭐야 또 카메라 씨발. 어쩐지 이 시바 새끼들이 두 마리나 달라붙어 있었으니 이게 고기가 들어오냐고요 이게. 아씨. 오우. 아, 시바 새끼. 아씨. 와, 이거 이거.
야, <laughs> 어쩐지 저봐.
아씨, 안 올렸으면 씨.
저봐. 어쩐지 겁나 무거워. 야, 이거 뭐 씨.
야, 그러니 씨.
아, 이러니 씨, 고기가. 와.
이게 불가사리 바다냐?
아, 이러니 고기가 뭐냐고. 아이, 씨바사기. 오, 깊이도 먹었네. 아, 나 씨발. 그러니까 씨.
이거 고등어치 마. 여기서 다 말려.
이거 뭐냐. 배도라치, 배도라치. 귀엽네.
뭐라고?
배도라치, 배도라치 귀여워.
배들었지?
배도라치. 아따! 가시 있네.
잡아껴.
오빠 안녕.
안녕, 오빠.
많이 잡았어요?
<laughs>
많이 잡았대요?
예, 조금 잡았어요.
에이, 두 마리만 주세요.
아이, 사람 잡았어요. <laughs> 사람 잡았어.
사람 잡, 나 잡은 거야? 나 잡은 거야?
줄 있는 데로 가야지. 왜 거기서 자꾸 옮겨. 그래. 그러니까
야, 니네 줄 서.
줄이 없으니까 가져왔잖아.
오빠가, 오빠들이 저기 이쁜 년 하나, 야, 낚는데. 아이, 너밖에 없어.
너만 내려가면 돼. 우리는 안 이쁘니까 너만 내려가면 돼.
아, 이제
이 오빠들 다 안 잡혀.
오빠가 이제, 오, 오빠가 이제 준비해,
빨리 와. 시끄러워.
뭐 맛있게 드셨네, 뭐.
오빠가. 에이,
<laughs> 얼큰하게 드셨네.
아침 아침 저 아홉 시서부터 먹었으면 많이 먹었어.
<laughs>
이래요. 본래가 이래요.
아니, 어디서 오셨어요?
오빠 안녕?
경기도 광주요.
광, 아, 광주요?
어,
멀리 오셨네.
모임이신가 봐.
네.
아니에요.
동네 아줌마들이.
미친년들이 왔어요. 미친년들이.
얼른 와.
<laughs> 다 미친년들이 왔어요.
아야, 너 빨리 와. 이씨.
미친.
너 빨리 와.
다 미친년들이 왔어요.
얼른 와 임마. 야, 도망간다.
나도 미치고 싶네 오늘.
다 미친년들이 오늘 달아펴서 미친년들.
아이, 너 빨리 가. 이씨. 저기 이현이 빼고 다 정상이에요.
<laughs> 다 미친년들. 나
아니, 그 언니만 정상 같은데?
아, 재미, 재밌게 다니시네.
나 오빠들하고 놀 거야.
언니, 잠깐만. 이 언니 좀 넘겨주게. 넘겨주게.
예, 방금 이 도다리를 <laughs> 잡았습니다.
네, 가세요.
예, 맞습니다. 망둥어 한 마리 잡았어요. 망둥어.
망둥어 큰 거는 거의 팔십만 원 나와.
나도 나도 작년에 미꾸라지 일 미터짜리 잡았어.
야야 야야 야 아이씨.
어? 잡았냐 너?
도다리 하나 주니까 도다리 하나 잡네.
야, 뭐야
이거 몇 마리 잡으면 술안주 딱 섞으시면 되겠다.
뭐야 이거.
그죠?
뭐 저. 자, 새끼 도다리. 돌, 돌, 돌도다리인가?
저렇게 도망갔어.
야, 새끼 도다리입니다. 야, 여기가 가까운 데 던져야 좀 나오나 보네.
유튜버야 유튜버. 유튜버.
딱 두 시 십 분까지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let's go. Come on. 양세 빨리.
Go! 양세 body, 양세 body, everybody 양세 body, let's party, come on body, everybody 양세 body. 한번 해라, 너 여기서. Everybody shake the body.
아유.
오! 저 새끼 저거, 어, 잡아갔어! 야, 잡아갔어!
뭐 잡았냐?
뭐야, 뭐, 뭐 잡아서 물고 갔어, 위에서. 와, 여기 진짜 여름에 오징어랑 이거 진짜 많이 잡히겠다. 야, 오늘 처음 낚시를 와보신 육 프로, 육 프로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혼자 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까 도다리 잡는 거 보고, 어? 갑자기 기운이 나가지고 저, 저렇게 혼자 낚시하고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유프로님, 어떻게 낚시는 잘하고 계신가요?
네, 하고 있는데 마음같이 되지 않네요.
자, 한번 뛰어드셔서 직접 한번 낚아보시겠습니까?
한번 내가 낚아보겠습니다.
좀 카메라가 좀 어색한가요?
어, 어색합니다 지금.
<laughs>
물속에 들어가고 싶어요.
자, 지금 오후 두 시 십 분입니다. 아침 열 시 반부터 한 네 시간 정도, 어, 낚시를 해왔는데 오늘 조과가 영 신통치 않네요. 어, 엊그저께 망둥어 용왕님께서 많이 주셨는데 오늘은 분발하라고 안 주신 것 같습니다. 참, 어, 도다리 새끼 몇 마리 잡은 거는 그냥 방생해 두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떻습니까?
예, 오늘 별 소득은 없었지만 나름 뭐 바람 쐬러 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지하게 하지 말고. <laughs>
<laughs> 이건 그냥 하는 소리고 다시는 안 와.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볼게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팍팍! 자, 자, 하나, 둘, 셋, 팍팍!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 깜빡!
자, 아까 잡아놓은 것들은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생은 직접 육 프로가 하는 걸로. 자, 고생했습니다, 오늘도.
탁구공 빼면 돼?
아, 하나씩 빼주세요. 아, 나중에 꼭 우리한테 오라고 놔주십시오.
도다리. 무수제비를 보내도 돼?
<laughs> 무슨 일이? <laughs> 야, 잘 갑니다. 아, 잠깐만.
<laughs> 네.
아, 잘 가네. 잘 가. 붙었다.
망둥어.
거기 붙었다.
어디?
안 가고 그 앞에 붙었어요. 저기 지금 가고 있네.
망둥어.
아이, 잘 보여줘야지. <laughs>
아, 짜, 씨. 아, 바닷물 짜. 이쪽에 들어왔어. 얘는 뭐야? 얘 가시 있다며.
잡아, 배, 배도라치. 아니, 없어, 없어. 손으로 잡아주세요. 어, 저 가고 있다.
아니, 싫어, 싫어.
배도라치. 가라.
마지막으로, 아우, 오줌 마려. 오줌 한번 또 왔어.
마, 마지막으로 너도 가라. <laughs>
아, 오줌 마려. 오줌 한번 싸야겠어.
자, 나머지 것들은 다 방생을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다음 기회에 또 낚시를 하러 와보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팍팍! 야, 여기 쓰레기가 엄청 많아요. 여기 왔다가 간 사람들이 쓰레기를 좀 정리를 해야지. 여기다가 막 온갖 쓰레기는 다 버리고.
어, 우리 박프로. 쓰레기가 쓰레기를 줍고 있네요. <laughs> 잉스.
자, 이런 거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문화인이죠. 낚시하러 갔으면 이 정도는 기본은 아닙니까?